안녕! 제가 일상에서 데일리 가방으로 정말 자주 들고 다니는 디자이너 가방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정말 소나무 같은 취향을 가지고 있고 네모진 가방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laughs> 정말 하나하나 너무너무 예쁜 스타일이어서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짜란! 이거는 폴뉴아의 파운드백이에요. 얘도 정말 많이 들고 다녔는데 정말 저의 취향이 딱 보이죠? 소나무 같은 취향을 가지고 있고 딱 이렇게 각진 스타일의 네모난 토트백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은근히 약간, 어, 있는 편이어가지고 그렇다고 너무 크지도 않고 해서 데일리로 정말 잘 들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laughs> 안에 실제로 막 잘 들고 다녀가지고 막 많이 있는데 이렇게 안에가 코튼 원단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지퍼하고 포켓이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수납 걱정 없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고 코디 상관없이 약간 은은한 브라운 계열이어서 되게 어두운 데서 보면 블랙처럼 보이고 너무 쨍하지 않은 브라운 컬러여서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너무 편리한 편한 가방이에요. 그리고 지퍼도 시원하게 아래까지, 지퍼가 이렇게 아래까지 시원하게 내려가는 스타일이어서 열고 닫고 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개인적으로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찾으신다면 이 가방을 추천드려요. 짠! 이것도 너무나 유명한 투티의 로켓백이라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이것도 각진 스타일의 가방인데 요거는 이 디자인이 너무나도 포인트예요. 요건 미니 사이즈의 로켓백인데 딱 요거를 뚝 눌러가지고 탁 열어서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스타일인데 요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고급스러운 스타일이면서도 포인트가 딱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광이 도는, 어, 스타일의 가죽이어가지고 이 광이 도는 가죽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근데 사이즈가 좀 미니이다 보니까 수납이 그렇게 많이 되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열었을 때 좀 열고 뭐 물건을 넣고 닫고 할 때는 조금 불편한 스타일이기는 해요. 근데 이 가방 자체의 컬러가 너무 예쁘고 디자인이 예뻐서 요것도 간단한 거 들고 다닐 때 귀엽게 너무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짠!
불쾌하고 너무 찰떡이에요. 이렇게
짠! 이거는 아뜰리에 드 루멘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 딱 블랙 가죽에 이런 악어 가죽 패턴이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타일이에요. 뭔가 디자인 자체가 되게 편하면서도 이 딱 골드의 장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또 고급스러움을 더해줬고, 이게 민자 원단하고 이런 가죽, 악어 가죽 패턴 모양을 찍은, 어, 가방하고 딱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민자 모양보다 이런 패턴이 있는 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십 대이신 분들은 이런 가죽 패턴보다는 그냥 민자의, 어, 가죽 미-, 그 모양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다 실제로 사용하는 <laughs> 가방이다 보니 안에 막 물건이 막 들어있어요. 핸드크림도 막 들어있고, 요것도 정말 손이 자주 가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 딱 여기 아뜰리에 드루멘 골드 장식이 포인트가 딱 돼서 요거를 딱 열고 닫고 하는 스타일인데, 어, 요거를 이렇게 닫고 다니지는 않아요. 이거는 딱 그냥 물건을 꺼낼 때 그냥 열고 이렇게 세-, 사용을 하는 편이고, 요것도 정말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 짠! 아마 제일 많이 들고 다닌 가방을 말하라고 하면은 요거 나팅리튼의 골프백, 요 가방을 제일 많이 들고 다닌 것 같아요. 정말 요것도 메가 히트급으로 정말 디자이너 브랜드의 가방을 유행시킨 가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스타일의 가방인데, 정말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너무 여기저기 룩에 잘 어울려가지고 엄청 많이 들고 다닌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 덕분에 제가 디자이너 가방에 빠진 케이스거든요. 음. 딱 요런 스타일의 <laughs> 가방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골프백을 너무 잘 들고 다녀가지고 이제는 조금 포인트 되는 르에브르의 이 골드 장식으로 되어 있는 이 토트백을 조금 더 이제 최근에는 좀 많이 들고 다닐 것 같기는 한데, 그 전까지만 해도 요거는 너무너무 잘 들어서 <laughs> 요거 산 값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정말 뽕을 뺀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이 가방은 정말 많이 아시죠? 요거는 좀 이렇게 광이 도는 스타일이고 요거는 거의 무광에 가까운 스타일이에요. 저의 취향이 보이시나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루에브르의 삭드루이 가방이에요. 그래서 양면이 똑같이 이렇게 골드 장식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앞뒤 상관없이 들고 다녀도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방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토트백으로 정말 잘 들고 다닐 스타일인데 여기에 이렇게 크로스로도 딱 멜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크로스로도 편하게 어깨 기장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어깨에 메고 다녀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수납 자체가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짠! 딱 이렇게 딱 열고 딱 닫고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루에브르 로고가 어, 각인이 되어 있고 이렇게 속 안에는 포켓이랑 지퍼가 두 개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은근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파우치랑 뭐 화장품 이런 거 지갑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 저는 개인적으로 토트백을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요거 크로스는 어, 추울 때 겨울에 많이 사용할 것 같고 크로스 제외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슬랙스에다가 입어줬어요.
너무 예쁘다. 저는 여기는 디자이너 가방으로 되게 유명한.
짜란! 이거는 프루아의 자스민 백이에요. 얘도 너무 고급스러워서 제가 이 가방은 너무 아끼느라고 자주 들고 다니지 못했어요. 너무 예쁜데 이 가방이 이 가죽이 해질까 너무 막 전전긍긍하면서 너무 아꼈는데 이제는 아끼지 않고 편하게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깨에, 어, 숄더로 들고 다녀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그냥 손에다가 딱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직장인 룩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가방으로 추천드려요. 요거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것도 이렇게 이 통가죽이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닫고 하는 디자인인데 평상시에는 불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안에다가 넣고 여닫고 사용을 하는 중이에요. 멋있게 자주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sight, I know I'm faster than ever.
짜란! 아호르의 트윈 마이크로 백이에요. 이렇게 카드 지갑 형식으로 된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어, 직사각형 실루엣의 가방이에요. 근데 요것도 제가 정말 많이 들고 다닌 <laughs> 가방 중에 하나예요. 여기 안에 립스틱도 들어있어요. <laughs> 자주 사용하는 카드를 앞에다 넣을 수 있게 미니 포켓이 하나 더 있어서 실용적이고 안에는 얇은 쿠션이나 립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집 앞에 간단하게 나갈 때나 카드 지갑 용도로 저는 세컨 백으로 정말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광택감이 도는 고트 가죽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광이 도는데 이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체인이 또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또 짧게 매고 싶을 때는 요, 어, 고리를 안쪽에 하나 더 넣어서 이렇게 짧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건 너무 귀여워가지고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요거는 좀 크기가 있는 스타일의 보스턴 빅백이에요. 약간 네모진 크기의 가방인데 사이즈가 좀 여유 있는 크기를 찾으셨던 보부상 백으로 너무 추천하는 가방이에요. 어, 여행용으로도 너무 추천드리고 이제 십사 인치 노트북이나, 어, 소지품이 정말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거뜬하게 들어가는 가방이어서 너무 활용적이더라고요. 안에 다 가방이 실제로 다 <laughs> 들고 다니는 가방이어서 열 때마다 물건이 들어있어요. 어, 오픈 포켓이 두 개 양쪽으로 되어 있고 이게 지퍼가 열고 닫고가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부드러운 지퍼에 한 번 더 반했고 또 옆에 이렇게 아니라는 브랜드의 로고가 블랙이라 보이나? 이렇게 아니라고 브랜드가 옆에도 이렇게 음각 로고가 들어가 있고 딱 이렇게 자체 제작한 실버에 또 이런 디자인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네 가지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요거는 너무 짧게보다는 조금 길게 해가지고 어깨에 툭 이렇게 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전 제일 짧게보다는 두 번째 칸에 맞춰가지고 길이 조절을 했더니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어깨에 쓱 약간 너무 짧게보다 살짝 두 단계로 내려서 조절해서 딱 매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짠! 어깨에 딱 닿았을 때 안정감이 들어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슬랙스에다가 입어줬어요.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저는 여기는 디자이너 가방으로 되게 유명한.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Wired in the moments like I'm walking on air, tripping over roses every time that you're there. I'm losing my mind. Oh, and